사랑하는 에덴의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무엘상 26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하길라산에서 사울을 두 번째로 구해줍니다. 2장의 이야기는 24장의 이야기와 비슷하지만 또 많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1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듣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6장. 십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산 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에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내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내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1절에서 보면은 이전 23장 19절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10사람들은 다윗이 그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머무르는 것을 좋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다윗이 그곳에 숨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게 되죠. 그래서 사울이 군사 3,000명을 데리고 다윗을 잡으러 옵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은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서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이제 그곳을 정탐을 하러 가게 되죠. 그래서 6절에 보면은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비새가 누구냐 하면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들 아비새입니다. 스루야는 또 누구냐 하면 스루야는 다윗의 누이입니다. 그러니까 요압과 아비새는 다윗의 조카가 되는 것이고 이들에게는 다윗은 이제 외삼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압과 아비새는 다윗이 가는 곳곳마다 함께 다니면서 다윗의 그 오른팔 역할을 하면서 또 장군으로 또 다윗을 섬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비새가 이제 함께 다윗과 그 사울에 있는 진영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몰래 사울이 있는 진영에 가보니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다라고 했습니다. 보통 왕은 잘 때 머리맡에 홀을 둡니다. 홀은 무엇이냐고 하면 왕의 지휘봉이죠. 왕의 통치권을 상징하고 모든 것을 홀을 들어서 결정을 하고 하는 그 홀인데, 이 사울은 홀 대신 창을 가지고 머리맡에 두고 잡니다. 왜? 왜냐하면 사울이 그만큼 포악하고 또 호전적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창을 던져서 사람을 벽에 꽂으려고 합니다. 다윗에게도 창을 던졌었고 자기 아들인 요나단에게도 창을 던졌었죠. 이렇게 인간이 세운 왕은 언제든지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자신을 위해서 사람의 목숨까지도 좌지우지합니다. 그런 자기를 위해 또 힘을 상징하는 창을 항상 옆에 가지고 다니고 잠 잘 때도 자기 머리맡에 두고 잡니다. 그때 다윗과 아비새가 적진으로 들어갑니다. 그 하나님이 아비새가 이제 다윗에게 6절에 보면은 8절에 보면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음이니이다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아비새에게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10절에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하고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다윗은 하나님의 그 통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는 사람입니다. 다윗도 분명히 빨리 이 사울을 죽이고 이렇게 도망하는, 이렇게 힘든 지긋지긋한 이 생활을 끝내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단 한 가지 마음에 명심하고 있는 것이, 한 가지 집중한 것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면 하나님의 약속이 끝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죠. 그리고 다윗도 어릴 때 사무엘이 와서 앞으로 장차 왕이 될 것이라고 기름 부어서 세웠습니다. 사울이 지금 다윗을 따라다니면서 자기의 목숨을 해하려고 하고 죽이려고 해서 사울을 너무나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 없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피합니다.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다, 바로 가까이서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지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면은 다윗 자신도 나중에 또 역모가 일어났을 때 자기를 다른 사람이 죽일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통치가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내시고 237 나라 세계 복음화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나의 생각대로, 나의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사람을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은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질 수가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사람의 방법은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은 끝까지 따라가서 응징하고 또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것이 사울의 방법인 것입니다. 인간이 세운 인간의 방법, 그것이 정치이고 힘의 논리인 것이죠. 사울은 바울이 원했고 단번에 세워진 왕이었습니다. 사울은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자기가 미워하는 다윗, 자기가 자기의 자리를 위협받는 다윗을 죽이고자 군사를 3,000명이나 이끌고 이스라엘 방방 곳곳을 따라다니면서 다윗을 죽이고자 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방법으로 세워진 왕의 모습인 것이죠. 그런데 다윗을 보면 힘들고 멀어 보이는 길을 갑니다. 그것이 생명의 길이고 길고 긴 여정입니다. 이것은 인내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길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다윗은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루하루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몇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기지만 사울을 죽이지 않고 시간표를 기다리면서 인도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내가 죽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하나님이 치실 것이고 아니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왕에서 내려오게 하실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제거하고 빨리 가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빨리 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걸리더라도 바른 길, 옳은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은 다윗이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고 합니다. 아비새에게. 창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사울의 욕심과 결단, 살의가 있는 것이고 집착입니다. 나를 죽이려고 하는 헛된 인생에서 벗어나라고 하는 뜻으로 창을 가지고 갑니다. 왜 창을 가지고 왔냐면은 사울에게 다윗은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이죠. 그리고 물병을 가져왔습니다. 물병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광야에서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생명의 물을 마시지 않으면 죽는 것이죠. 생명의 생사여탈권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는 생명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또 사울이 아무리 3,000명의 군인을 데리고 다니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걸 말하는 것이죠. 12절에 보면은 다윗이 사울의 창과 물병을 가지고 오는 동안 3,000명이나 되는 군인들은 무엇을 했나요? 그들은 다 하나님께서 깊은 잠에 빠지게 했습니다. 전쟁에 나가 있는 군인들은 옆에서 바스락 소리만 나도 깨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의 생명이 위태롭기 때문에 항상 잠을 편히 잘 수가 없죠. 그러나 한두 명도 아니고 사울을 지키는 3,000명이나 되는 군사들이 다윗과 그 아비새가 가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올 동안 곤한 잠에 빠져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언제나 어디서나 지킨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지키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면 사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라고 뉘우칩니다.
창과 물병을 빼앗긴 것으로 이제 계기로 해서 사울이 더 이상은 다윗을 쫓지 않기로 결심을 한 것입니다. 25절에 보면은 사울이 다윗에게 내 아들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다윗에게 왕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치하를 합니다. 사울은 이 일로 인하여 더 이상 다윗 쫓기를 죽이기를 포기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진정한 승리란 상대의 가슴에 창을 꽂고 피를 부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상대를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견뎌내는 것, 그 원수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 그것이 진정한 승리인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지만 사울 안에 있었던 욕심과 불타오르는 질투심을 죽였습니다. 결국 원수를 사라지게 한 것이죠. 인간의 방법으로 칼로 사람을 죽이면 그 사람이 사라진 것 같지만 아닙니다. 내 안에 원수는 계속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그 원수를 하나님께 의탁하고 맡기면 나에 대한 그 원수의 마음이 녹아지며 원수는 진정하게 사라지는 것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구원의 방법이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를 인정하고 우리의 모든 인생을 계획하고 디자인하신 그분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립시다. 혹시라도 마음에 불편한 사람이 있거나 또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이 있다면 내 생각, 내 방법으로 열심히 열심히 애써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분의 방법대로 일하시기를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를 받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발버둥 치고 애써봐도 인본주의는 다 헛된 방법이고 결국은 오히려 나도 죽고 남도 죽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승자는 사단만이 가지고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오직 예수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자를 살리고 237 나라 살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생명, 오직 예수 사랑으로 사람을 보고 나도 살고 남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울도 다윗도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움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았던 다윗과 정말 내 욕심과 내 의지를 가지고 살았던 다윗을 죽이고자 했던 그 사울의 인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복음을 깨달은 우리들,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도 정말 모든 일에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로 모든 일을 의지하며 성령의 바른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서 가정과 교회와 현장과 237 나라를 살리고 치유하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